예, 이것까지는 개멋지거든요. <laughs> 요거는 개멋진데. 자, 왜 안 움직이지? 고고! 자, 이 퍼센트 성 부수로 갑니다, 일단. 네. 자, 얘는 그냥 오토로 다 해야 되겠다. 나머지는. 네. 자, 성문 파괴. 자, 성물 부숴야 되고, 동력장치. 동력장치 막타 치면은 또 좋아요, 일단. 동력장치 부셨고. 자, 가자. 자, 오른쪽 사이드에서 일단 까고 있고. 제발. 제발. 운에 맡겨야 된다, 이거. 제발. 제발! 가자. 쓰리. 오케이, 일단은. 자, 일단은 연합이 먹었습니다. 자, 대기 탑니다, 앞에서. 네. 앞에서 대기. 네. 자, 일단 대기. 지금 싸우고 있고. 자, 가자! 제발.
오케이. 일단 연합 먹었고. 자, 마지막 우리가 또 먹으면 된다 지금. 자, 일단 오 대 사, 오 대 사 시작이었는데 저희 연합이 일단 두 개를 먹었거든요. 자, 일단 두 개 먹었고. 자, 두 개 먹었고 마지막 성 대기. 자, 종군, 종군 기자 마냥 지금 여기 싸우고 있긴 싸우고 있거든요 지금. 자, 삼성통일 과연 가능할지. 삼성통일 한번 해보자. 지금 밀리고 있어, 밀리고 있어. 인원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아닌데? 버티는데? 지금 빨간색이 저희 연합이거든요. 빨간색이. 안쪽에 있는 빨간색이. 야, 밀, 야, 이거 버티는데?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야, 썬더랜드 형님 졸라 세네. 어, 무섭다, 무섭다. 썬더랜드 형들 졸라 세다. 지금 버티고 싸우고 있고 지금. 야, 이걸 안 밀리네요 지금. 와, 이걸 안 밀리나요? 야, 이거 안 밀리나요? 진짜 이거 쭉 밀고 나오는데요 형들. 썬더랜드 형들 셉니다. 썬더랜드. <laughs> 썬더랜드 형들 셉니다. 네, 밀려 밀려 나옵니다. 적대 형들, 적대 연합 형님들 밀려서 나옵니다 지금. 네, 썬더랜드 형들 밀고 나오나요? 밀고 나오나요? 강력합니다. 강력합니다. 어, 썬더랜드 형들 강력합니다. 와, 이걸 이걸 밀, 밀고 나오네. 야, 여기까지 밀려 밀려 나왔어 지금 적대 형들 지금. 어, 지금 여기 앞에 보이죠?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내가 가면은 근데 이게 털리가 털리. 와, 이걸 밀어? 와, 이걸 수성한다고? 예, 지금 일 대 일 대 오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첼시랑 아스날이 먹었기 때문에 남은 길드는 야생, 저희, 저기 빌런즈, 회원제, 스무디, 토트넘, 포에스 남았거든요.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이 적대가 살아남은 상태인데 썬더랜드 형들이 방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수성을 지금. 야, 이게 가능? 지금 오 대 일이야, 오 대 일 길드로 봤을 때. 자, 종군기자 출동. 와, 다 밀었습니다 형님들. 와, 이걸 수성하네. 내가 이 가면에 찍혀가지고 이게 같은 편, 같은 편인데 이게. 음. 야, 뜨딘 형 막 다 패고 댕기는데 지금? 뜨딘, 뜨딘 캐릭이 다 패고 댕기는데요 지금?
와, 이거를 <laughs> 수성은 버프가 린드라라고 있는데, 예. 린드라라고 있는데 그거랑 그 뭐고 철벽 같은 거 있어요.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버프가 있긴 있어. 주문서에 있어요. 주문서. 자자자 한번 보자. 안에 안에 들어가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지금 싸우고 있고 야생길드 형들 싸우고 있고. 자, 밀려 나옵니다. 밀려 나옵니다. 지금 야생길드 형들 밀려 나옵니다. 밀려 나옵니다. 지금 나오나요? 나오나요? 썬더레드, 썬더레드 밀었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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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레드, 썬더레드. 와, 썬더레드 밀고 나옵니다, 형님들. 와, 대박. 야, 이, 이, 아니 이걸 어떻게 버티지? 와, 앞에까지 밀고 나왔습니다. 네, 와, 개멋있노. 자, 종군기자 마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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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엠일스큼 십삼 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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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간다. 자, 다섯 개 길드 들어가거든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막아내나요? 막아내나요? 썬더랜드, 썬더랜드 막아내나요? 오 대 일 버텨내나요? 지금 썬더랜드 버텨내나요? 버팁니까? 버팁니까? 어떻게 됩니까? 버팁니까? 버팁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밀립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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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됩니까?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입니다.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썬더랜드, 썬더랜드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썬더랜드, 썬더랜드 가나요? 썬더랜드. 자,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오 대 일 지금 싸우고 있는 중. 오 대 일 싸우고 있는 중. 지금 오 대 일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자, 썬더랜드 형들 좀 밀리는 상황. 자, 썬더랜드 형들 좀 밀리고 지금 좀 밀리고 있는 상황. 예. <laughs> 아, 자, 밀렸습니다. 밀렸습니다. 자, 일단 썬더랜드 밀렸습니다. 썬더랜드 형들 좀 비비다가 밀렸어요. 비비다가. 자, 시체밭이 많아요. 앞에 시체밭이 많습니다, 형님들. 네, 밀립니다. 밀립니다. 자, 그래도 다시 싸우고 있는 어, 썬더레드 다시 싸우고 있습니다. 다시 싸우고 있고 썬더레드 버티나요? 버티나요? 썬더레드 형들 버티나요? 지금 어떻게 되나요? 아, 밀렸습니다. 아, 밀렸어요. 밀렸어요. 지금 밀렸어요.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썬더레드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자, 일단 자, 왼쪽. 자, 왼쪽에서 뭐, 뭐 해가지고 자르고 있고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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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자, 이쪽에서, 이쪽에서. 야, 밉니다, 밉니다. 어, 썬더레드 형들 미나요, 미나요, 미나요. 썬더레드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미나요, 미나요. 밀리나요? 다섯 개 길드 밀리나요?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연합, 적대연합 형들 밀리나요? 어떻게 되나요? 자, 밀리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썬더레드 형들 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뚝배기 날아갑니다, 적대 형들 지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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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밀고 있나요? 지금? 지금 싸우고 있고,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썬더랜드 형들 밀고 있습니다. 지금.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밀고 있다, 지금. 자, 밀고 있습니다. 자, 밀고 있으면, 밀고 있어요. 지금. 자, 밀고 있습니다. 자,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미미로. 자, 일단 중앙 성문 파괴됐고. 자, 중앙 성문 파괴됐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기가 막히게 싸우고 있습니다. 적대형들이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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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자, 여기서 보고 있을게요, 여기서. 자, 위에서. 와, 이거 밀리, 밀, 야, 이거 미나요, 미나요? 썬더레드!
이주신 님 어서오세요.
미나요, 미나요, 썬더레드 형들 버티나요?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씨부레. 야, 이걸 미네요, 형들. 이걸 미네요, 이걸 미네요, 이걸 미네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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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반칙, 반칙. 대포 반칙. 자, 썬더레드 형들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옵니다. 썬더레드 형들 밀고 나옵니다. <laughs> 썬더레드 형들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옵니다. 다시 대기. 자, 밀고 나옵니다. 형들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옵니다. 자, 밀고 나옵니다. 밀고 나옵니다. 자, 썬더레드 형들 지금 싸우고 있는 중. 싸우고 있는 중. 싸우고 있는 중. 오 대 일로 싸우고 있는 중. 가나요? 썬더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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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가나요? 썬더레드. 와, 이걸 미나요? 미나요? 이걸 또 밀어냅니다, 형님들. 야, 지금 이십 분 지났습니다. 공성 사십 분 남았습니다. 사십 분 버티면 됩니다. 사십 분 버티면 돼요. 수성할 수 있습니다. 야, 밉니다. 이거 밉니다, 형님들. 야, 앞에 있는 형들 추풍 낙엽처럼 떨어져 나가죠. 야, 이걸 밉니다. 이걸 밉니다. 썬더레드. 야, 시체밭. 시체밭, 시체밭. 와, 대박, 대박. 야, 이걸 또 밀어내. 이걸 또 밀어내나? 이걸 또 밀어내나요? 썬더레드 형들! 자자자, 이제 다시 또 밀리는 중. 썬더레드 형들 밀리는 중. 자, 밀리는 중, 밀리는 중. 오 대 일 버티는 것도 대단합니다, 형님들. 지금 시체밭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뭡니까? 시체밭 이거 뭡니까, 형님들? <laughs> 지금 부하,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다시 들어갑니다. 종군기자, 종군기자, 종군기자 들어갑니다. 자, 다시 위에서 볼게요. 위에서.
자, 위에서 저 좀 밀려 밀리는 상황. 자, 지금 밀리는 상황, 밀리는 상황. 자, 밀리는 상황. 동력장치 파괴. 자, 이십 분 지났는데 이제 동력장치 파괴 일성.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 지금. 자, 중앙 중앙 계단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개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 여기 못 올라가고 있죠, 지금 적대형들. 적대형들 지금 못 올라갑니다. 시체밭이 널려 있습니다. 지금 부활 대기 시간 때문에 부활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활 대기 시간 때문에 부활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썬더랜드 힘내세요, 형님들. 썬더랜드 힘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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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밀렸습니다. 자, 좀 밀렸습니다. 지금 조금 조금씩 밀려나가고 있어요, 지금. 자, 여기서 일단 못 올라가게 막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못 올라가게 막고 있는 상황. 지금 썬더랜드 형들 조금만 힘을 내세요, 형들. 자, 이십 분 버텼고 지금 이십, 이십삼 분 버텼습니다, 지금. 자, 좋아요. 지금 썬더레드 형들, 어, 썬더레드 좋아요. 요거는 좀 빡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좁은 공간이라서 와, 시체밭 장난 아니다, 지금. 와, 밀린다, 적대형들. 와, 이걸 버틴다고? 와, <laughs> 시체밭 뭐야? 버틴다. 못 올라간다, 적대형들. 야, 이거 못 버티는데요? 적대형들 못 버티는데요, 지금. 못 올라가는데요? 네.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마체바님 어서오세요.
자, 버티고 있고요. 썬더랜드. 자, 길목 차단. 못 올라가고 있는 적대 연합. 다섯 개 길드. 다섯 개 길드인데 지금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어요. 지금 버티고 있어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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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아요. 작전 좋아요. 지금 썬더랜드. 썬더랜드 작전 좋습니다, 지금. 야, 잠깐만, 밀고 나오는데. 잠깐만. 도망, 도망. <laughs> 시체만, 야, 썬더랜드 형들 지켜냈습니다, 형님들. 썬더랜드. 썬더랜드 형들 지켜요. 지켜냈습니다. 지켜냈습니다. 자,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일단 밖으로 나와. 자, 싸우고 있고, 싸우고 있고, 이까지 밀고 나오겠죠, 지금. 썬더랜드 밀고 나옵니다, 지금. 절단 났습니다, 형님들. 자, 오 대 일 싸우고 있는 중. 다섯 개 길드랑 썬더랜드를 지금 썬더랜드를 지금 뚜까 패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견뎌내고 있는 썬더랜드가 대단합니다, 지금 형님들. 네, 이걸 다시 미, 다시 버티고 있습니다. 네, 버티고 있고요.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시체밭, 시체밭 오지고요, 지금. 자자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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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밀린 것 같고. 자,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좀 밀리는 밀리는 느낌 조금. 썬더랜드 형들 이제 힘이 좀 빠졌나요, 이제?
자, 좀 밀리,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대단합니다. 지금 썬더랜드 형들. 단일 길드 하나가 지금 다섯 개 길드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대박입니다 형님들 진짜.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걸 또 밀어낸다. 야, 이걸 또 밀어냅니다 형님들. 저, 이, 야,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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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빨리 도망가야 돼. 야, 밀어내, 밀어내고 있어 지금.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지금 밀렸어 밀렸어요. 지금 적대형들 밀렸어요. 자, 자, 밀, 밀렸어. 적대형들 밀렸어요 지금. 네, 밀려서 이까지 내려옵니다 또 적대형들. 야, 다섯 개 길드가 지금 두드려 까고 있는데 이걸 또 막아내는 썬더랜드. 자, 다시 여기서 정비하고 적대형들 여기서 정비하고 있고 지금. 자, 적대형들 다시 기 모았어요 지금. 자, 다섯 개 길드 기 모았습니다. 자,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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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자, 다시 싸웁니다. 다시 싸웁니다 형님들. 다시 싸우고 있어. 다시 싸우고 있어요 지금. 다시 싸우고 있어. 다섯 개 길드 들어갑니다. 지금 박, 박습니다 지금. 과연 썬더랜드 형들은 버텨낼 것인가? 과연 이걸 또 버텨내나요 지금? 야, 이걸 또 버티는 것 같은데. 버팁니다. 버팁니다 형님들. 야, 이걸 또 버틴다. 자, 살짝 밀린 것 같고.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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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고 지금 안에서. 이, 이 형 뭐야? 용병 뭐야 형? 형 가면 안 돼. 누구야 이거? 형, 형 왜 들어가려고 해 형? 육선이 형 뭐야? 육선이 형 왜, 왜, 왜 들어가는데 육선이 형? 에이, 에이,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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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왜, 와 이라노? 형! 디코 안 듣나? 육선이 형! 디코 안 듣나? 뭐하노? 뭐, 그래서 뭐하노? 전달 좀 해주라 리엘이 형. 아저씨 나와요! 아저씨 나와요! 네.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형님들. 지금 버티고 있어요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썬더랜드! 버티나요? 썬더랜드 형들 버티나요?
버팁니다. 이걸 버팁니다. 와, 다섯 개 길드를 막아내는 썬더랜드가 대단합니다, 형님들. 진짜 삼십 분 막아냈습니다. 지금 삼십 분을. 야, 이걸 진짜 어떻게 버티냐 진짜. 네, 이게 공성이지. 와, 이거 진짜 버티네. 이걸 버팁니다. 이걸 버팁니다. 썬더랜드 버팁니다.
시린이님 어서오세요.
버팁니다. 지금 버텨내고 있어요. 썬더랜드! 썬더랜드 버팁니다. 무덤밭. 네, 앞에 무덤 오지게 쌓여있고 지금. 야, 이걸 또 막았다 지금. 이 형은 왜 떨어졌지? <laughs> 야, 이 형 떨어졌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오지? 어어어, 잠깐만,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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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하노? 거기서 뭐하노? 그거 떨어, 어, 어, 이거 떨어지면, 그거 떨어지면 웃자노? 낙내 형 거기서 뭐하노? 어? 그 떨어지면 웃자노? 저기 돌아오나? <laughs> 자, 저기 지금 낙내 형 뭐합니까 지금? 왜? 지금 중요한 시기인데 뭐합니까? 그 떨어져가지고 적대형들 정신 안 차려? 예? 자, 밀고 나왔습니다. 썬더랜드 형들 밀고 나왔습니다. 썬더랜드 밀고 나왔어요. 밀고 나왔어요. 밀고 나왔습니다, 형님들. 자, 밀고 나왔습니다. 밀고 나왔습니다, 형들. <laughs> 인터뷰 해보라고요? 인터뷰 아, 응, 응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이따가 네 한번 물어볼게요. 왜 떨어졌는지. 예. 와, 이거를 지금 버텨낸다. 지금 활 쏘는 엔피씨가 와. 자, 좀 밀린 것 같고요. 잠깐만요. 좀 밀린 것 같습니다. 그거 소환하는 것 같아. 소환하는 거. 예, 예, 이제 왜요? 예, 지금 다시 나타났네요. 성물 수호상. 소환하는 것 같아. 소환하는 거. 자, 좀, 좀 밀린 상황.
신화아바타님 어서오세요.
자, 삼십육 분. 삼십육 분 버텼습니다, 지금. 버티고 있고, 버티고 있고입니다. 형님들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이걸, 이걸 지금 버티고 있어요, 지금. 와, 이거 안에서 싸우는 거 보세요. 와, 자리 진짜 오지게 잘 잡았네. 중계, 중계 카메라 지금 오지게 잘 잡았네요, 형님들 지금. 네. 야, 이걸 또 지금 버텨내나요? 이걸 또 버텨내나요, 지금?
아, 이걸 또 안에서 지금 시체밭이 널려 있습니다. 지금 시체밭. 공성팀 방송하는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아마 없을 거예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재밌겠다. 수성하는 팀 입장에서. 자, 지금 버텨내나요? 지금 안쪽에는 많이 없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지금 약간 썬더랜드가 이 진열이 흐트러졌거든요. 지금 형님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신 단디 챙겨야 돼. 지금 썬더랜드 형들 버텨야 돼. 무너지지 마세요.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정신 단디 챙겨야 돼 형들. 정신 단디 잡아야 돼. 지금 정신 단디 지금부터 정신 단디 챙기세요. 썬더랜드 형들 버텨내야 돼. 버티고 버텨내야 돼. 버텨야 버텨야 돼. 지금 사십, 삼십팔 분. 삼십팔 분 지금 이십이 분 남았습니다. 이십이 분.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지금 버티고 있어. 지금 버텼다 버텼다 <clears throat> 버텼다 버텼다. 지금 이걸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와, 안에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와, 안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지금. 다시 입구 막아야 돼. 다시 입구 막아야 돼. 지금 적대형들 오는 게 늦죠? 왜냐면은 이게 죽으면은 제, 제 부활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합류하기가 너무 힘들 겁니다. 지금 오 대 일을 버텨내는 썬더랜드! 합류가 훨씬 빠른 썬더랜드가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지금 야 잠깐만, 육선형 왜 자꾸 들어가는데? 아니 육선형은 왜 자꾸 들어가는데? 형! 형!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육선형님 거기 아니야! 형! 육선형 거기 들어가면 아니야! 그거, 그거 아니야 형! 가지마 제발! 제발 가지마 제발! 몇 번 말해! 제발 들어가지마 제발! 디코 좀 들어 형! 제발! 제발 디코 좀 들어 형! 가지마 거기 아니야! 들어가지마 거기 우리 편이잖아 형! 지금 이십 분 남았고 사십 분 버텨졌어. 사십 분. 이십 분만 버티면 돼. 이십 분만. 이십 분만 버티면 돼. 할 수 있다. 썬더랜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썬더랜드. 썬더랜드 지금 이 지금 못 들어가는데 지금 형님들 지금 쫄아가지고 이제 이제 멤버가 많이 떨어졌어 지금 안에.
지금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적대에 합류하는 게 늦어. 합류되는 게 좀 늦어요. 합류되는 게. 안쪽에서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고 지금. 자, 개 피 터지게 싸우고 있고 지금 썬더랜드 형들 이제 힘이 좀 빠졌나요? 지금 이제 십팔 분 남았습니다. 십팔 분. 자, 이제 좀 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자, 저희 이제 들어갈 준비. 자, 들어갈 준비 합니다, 이제. 와, 그래도 많이 죽고 있는데, 지금? 아니, 이거 막는데, 지금? 밀었는데? 밀었는데, 지금? 밀었는데? 밀었는데? 썬더레드! 밀어놔요, 밀어놔, 밀었나, 밀었네, 밀었네. 야, 이거 밀었다. 와, 이걸 또 버텨내는 썬더레드! 야, 이걸 또 버텨내는 썬더레드! 와, 이거 버텨낸다, 이걸 또. 이걸 또 밀어냈다. 육선이 형, 거기 아니야! 형! 제발! 육선이 형! 육선이 형, 거기 아니야! 제발! 글로 나와있어, 형! 거기 아니야! 나와있어, 형! 형! 형, 나와있어! 제발! 제발, 육선이 형! 육선이 형! 거기 아니야! 지금은 우리 아니야! 형! 아니야! 제발! 내가 제발 나와! 제발 나와! 그거 아니라고, 형! 제발 가지마! 제발! 아, 제발 육선이 형 가지마! 그거 아니야! 형 가지마! 자, 한꺼번에 들어갈 생각인가 보다 지금. 자, 지금 적대형들 많고 지금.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썬더랜드 형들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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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썬더, 썬더랜드! 썬더랜드 형들 미는 모습 클래스. 와, 이걸 밀어낸다 또. 자, 자, 자. 아, 아, 잠깐 때리지마, 때리지마. 나, 나. 자, 막타 제발!
샵 철이님 어서오세요.
제발! 제발!
오케이! 막타 여포요! 나이스 나이스! 막타!
칠링님 어서오세요.
와, 이거를 삼성 수성을 해버리는 모습. 야, 이게 다섯 개 버틴 진짜 썬더랜드 형님 진짜 대박입니다 형님들 진짜. 와, 이걸 버텨내는 이거는 진짜 썬더랜드 형님들한테 리스펙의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형님들. 와, 다섯 개 길드 남았는데 그 와중에 저희가 막타를 쳤네요. 자, 삼성 수성. 네, 공성전 매주 이렇진 않아요. <laughs> 여태까지 했던 공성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예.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썬더랜드 형들한테 진짜 이 영광을 진짜 이거는 진짜 이게 진짜 밥상은 다 썬더랜드 형들이 차려준 거를 진짜 여포 형이 그냥 가가지고 숟가락 탁 해가 탁. 와, 여포 형님 막타 지렸긴 하지만 밥상을 차려준 썬더랜드 형님들한테 이 공을 네 돌리는 게 맞다 진짜 이거는. 와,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